안녕하세요. 저는 플라즈마 이온 전자식 마스크 PUMAs1을 국내외 유통 판매하고 있는 휴먼테크 구재선이라고 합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SV 글로벌의 맥가이버 전혜룡 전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SV 글로벌의 맥가이버전 전혜룡입니다.
전무님, 지난번 저희가 첫 영상에서는 플라즈마 이온에 대해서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우리가 그 영상 촬영이 처음이라서 자연스럽지 못하고 앞으로 좀 어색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저희가 계속 하다 보면은 좀 나아지리라 생각하고 잘 될 때까지 해볼 생각이거든요.
네.
그리고 저번에 지난번 그 전무님께서 설명해 주신 플라즈마 이온에 대해서 혹시 그때 설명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좀 더 하고 싶은 내용이 있으면 좀 한 말씀 해주시죠.
지난번에는 제가 이 유튜브를 평생 처음 찍다 보니까 떨려서 플라즈마 이온에 대해서 주로 많이 강조한 것 같은데, 사실은 저희 플라즈마 이온 전자식 마스크는 플라즈마 ionizer라는 기술을 사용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게 이제 저희 전자식 마스크인데요. 이 앞에 보면은 이렇게 사출구가 두 개가 있어요. 이 사출구에서 플라즈마 발생기라는, 이온 발생기라는 장치가 초당 약 200만 개 정도의 음이온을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이 음이온이 요 발생되는 요 지점으로부터 약 한 20cm 범주 안에서 바이러스를 예방하는 효과를 지니고 있는 게 저희 플라즈마 이온 전자식 마스크의 특징입니다. 또한 이 발생된 이온이 단지 공기 중으로 퍼지는 게 아니라 호흡을 할 때 구강이나 비강이나 아니면 호흡기에 영향을 줘서 이 구강이나 비강이 가지고 있는 증상들을 더 개선시키고, 또한 구강이나 비강 안에 존재하는 세균이나 박테리아나 뭐 기타 등등 바이러스 같은 것들을 사멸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고요. 이 유수한 논문에 이미 많이 기재가 되어 있는 내용으로 그런 것들이 좀 홍보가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에도 계속적으로 저희가 이 방송을 하다 보면은 우리 PUMAs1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설명할 기회는 분명히 또 있을 거고요. 오늘은 저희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가 그 사용하고 있는 일반적인 면 마스크는 요즘같이 날씨가 굉장히 무덥다 보면은 특히 사용하기 되게 불편합니다. 특히 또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화장이 번질 수도 있고, 그다음에 또 그 민감한 분들 같은 경우는 알레르기 반응이라든지 그럼 트러블이 좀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런 오늘 저희가 소개해드릴 것은 그런 면 마스크가 아니라 그 일반 언론에 저희가 보도된 전자식 마스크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 일단 전무님께서 전자식 마스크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먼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예. 전자식 마스크라고 하면 기본적으로 충전기를 기반으로 해서 충전을 한 후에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서 실제적으로 바이러스를 예방하거나 차단하거나 사멸시키는 이런 행위를 하는 마스크를 보통 전자식 마스크라고 표현을 하고요.
네.
이 전자식 마스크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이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일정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충전을 다시 해야 됩니다.
충전을 다시 해야 되는 거고.
그것입니다. 이 시중에 가장 나와 있는 전자식 마스크 중에 세 가지를 설명드리면 그 L사에서 나온 전자식 마스크가 있습니다.
네. L사.
예, 또 하나는 미국에 있는 L사에서 나온 투명 전자식 마스크가 있습니다.
거기도 L사네요. 네.
그리고 저희 SV 글로벌에서 만든 플라즈마 이온 전자식 마스크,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각 나라에서 현재 전자식 마스크를 계속 많이 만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지금 언론에 노출된 건 그전에도 좀 많이 있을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 3개 정도 본다고 하고, 오늘은 지금 소개하신 대로 현재는 세 가지 전자식 마스크가 출시되고 있는데, 그럼 환경적으로 보더라도 면 마스크 같은 경우는 이게 한번 사용하게 되면 버려야 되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다고 보면 그 엄청난 양의 쓰레기도 결국은 같이 동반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이런 전자식 마스크 같은 경우는 만약에 쓰레기 배출량도 우리가 봤을 때 최소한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그러면 환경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예, 맞습니다. 저희 플라즈마 이온 전자식 마스크 같은 경우도 이 배터리는 그 배터리를 리튬 폴리머 배터리를 쓰기 때문에 좀 더 이렇게 쓰실 수 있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거를 거의 뭐 반영구적으로 쓸 수 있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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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먼저 그 가장 먼저 7월 초에 미국에서 출시된 그 투명 마스크 있지 않습니까?
네.
그 투명 마스크에 대해서 기능을 먼저 좀 설명을 좀 해주시죠.
일단 미국 L사에서 출시한 투명 전자식 마스크 같은 경우는 그 미국에 보면 이제 크라우드 펀딩이라는 게 있어요. 이 크라우드 펀딩 중에 인디고고라는 크라우드 펀딩에서 투자를 해서 만든 게 이 L사의 투명 전자식 마스크입니다.
네.
요거는 기본적으로 이제 세 가지 옵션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HEPA 필터를 이용해 가지고 기존에 있는 공기를 걸러주는 이 형태인데, HEPA 필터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KF94 이렇게 얘기하듯이 미국 같은 경우는 N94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여기에 적용된 필터는 N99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N99까지요?
이게 처음에 나온 옵션 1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요 HEPA 필터에다가 탄소 필터하고 UVC 센서를 적용을 해가지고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기능까지 포함한 게 바로 옵션 2입니다. 옵션 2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UVC를 사용하기 때문에 이 호흡 마스크 밖에서 이제 들어오는 공기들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바이러스를 사멸시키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네.
세 번째는 이제 첫 번째 옵션, 두 번째 옵션 다 합친 거에다가 그 공기의 질을 측정할 수 있는 센서를 탑재했어요. 그래가지고 공기의 질이 좀 이렇게 안 좋으면은 일반, 그러니까 마스크 안에 있는 공기의 질이 안 좋으면은 이걸 자동으로 환기시킬 수 있는 시스템까지 포함한 이런 세 가지 이 마스크를 갖다 선보였는데, 첫 번째 HEPA 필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이 전기적인 장치가 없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인 UVC하고 세 번째인 프로, 이 두 가지가 실제적으로 전자식 마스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예. 아, 그러면 미국 L사에서 나온 투명 마스크는 약간의 그 기능에 따라서 세 가지 모델로 일단 구분되어 있다고 보여주면 되겠네요.
예, 맞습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출시된 그 L사의 전자식 마스크 있지 않습니까?
네.
그 L사의 전자식 마스크는 기능이나 구성은 혹시 그럼 어떻게 되어져 있나요?
L사의 전자식 마스크 또한 HEPA 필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HEPA 필터 중에서도 등급이 꽤 높습니다. H13 등급 정도의 HEPA 필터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은 공기청정기의 기술들을 도입을 해서 단순히 HEPA 필터를 통해서 들어오는 공기만 흡입하는 게 아니라 이 HEPA 필터 밑에 조그만 이렇게 소형 모터가 달려 있어요.
소형 모타가?
예, 그래서 이 모터가 공기를 빨아들여서 실제적으로 이 숨을 좀 원활하게 쉴 수 있게끔 해주는 역할을 가지고 있고요. 또한 이 압착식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이 호흡에 대한 압력을 감지하는 센서가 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이 센서가 자동으로 이제 공기를 갖다가 이렇게 해줄 수 있는 형태의 전자식 마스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그럼 L사의 전자식 마스크에는 공기의 그 양을 조절하는 팬이 장착되어 있는 게 다른 사에 비해서 좀 특징이라고 볼 수 있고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 그 SV 글로벌에서 8월 5일 날 출시한 PUMAs1은 어떤 기능이나 성능을 가지고 있나 좀 설명해 주시죠.
일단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우리나라의 L사나 미국의 L사 둘 다 HEPA 필터라는 공기를 차단하는, 그러니까 걸러주는 필터를 사용하는 게 특징인 반면에 저희 같은 경우는 플라즈마 이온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특징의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HEPA 필터를 사용하다 보니까 이 두 사의 제품들은 이제 공기를 순환시키는 장치들이 필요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L사 같은 경우는 팬을 달아서 순환을 시키게 되고, 그 다음에 미국의 L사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자동으로 환기를 시킬 수 있는 장치를 이렇게 마련해 가지고 공기를 순환시키는 역할들을 하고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약간 개방식입니다. 그래서 공기를 순환할 필요 없이 자동적으로 순환이 되게끔 되어 있는 게 저희 마스크의 특징입니다. 또 하나는 저희는 이 앞면이 투명입니다. 그래서
그렇죠. 실질적으로 좀 이렇게 화면으로 나오면 이게 하얀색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정상을 보실 때는 이게 가림막이 되어져 있나 안 있나 좀 구분이 잘 안 가실 수도 있을 겁니다.
네, 현재 한국에서 나온 L사의 마스크 같은 경우는 투명 마스크가 아닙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나온 엘사의 마스크 같은 경우가 투명 마스크인데, 이 전자식 마스크가 앞으로 지향해야 될 방향이 투명 마스크 방향입니다. 왜냐하면 이 농아분들 같은 경우는 실제적으로 의사소통에 이 폐쇄형 마스크를 쓰시게 되면은 이 의사소통에 좀 문제가 발생합니다.
의사소통의 문제로.
그분들은 주로 서비스를 받으러 갔을 때 상대방이 말하는 입의 모양을 가지고 아, 어떤 말을 하는구나 라고 판단을 하는데, 완전히 밀폐식 폐쇄형 마스크 같은 경우는 사실 그렇게 판단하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사실 이 대화에 되게 어려운 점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의 전자 마스크는 가능하면 투명식으로 진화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투명식이면서도 오픈, 저희들 같이 오픈형이라면 좀 더 대화라든지 이런 부분은 좀 더 자유로울 수가 있겠죠.
네.
아, 네, 오늘은 그 SK 글로벌의 맥가이버 그 전혜령 전무님을 모시고 기존에 사용하는 면 마스크가 아니고 새롭게 선보인 전자식 그 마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현재 그 세계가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기존의 그 면 마스크의 한계를 극복하려는 많은 기업들이 진짜 그 노력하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엘사의 전자식 마스크나 아니면 미국의 또 엘사의 투명 마스크, 그다음에 우리 SK 글로벌의 PUMAs1 같은 경우 모두 각자의 특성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특성이 가지고 있는 제품에 대해서 많은 우리 고객님께서 관심을 좀 한번 가져봐 주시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저희가 전자식 마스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는데, 전무님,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우리 S1 있지 않습니까? PUMAs1. 요거에 대해서 혹시 추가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좀 한마디 해주시죠.
PUMAs1에 대한 설명보다는요, 제가 최근에 들은 뉴스 중에 전 세계적으로 하루에 소비되는 그 일회용 마스크의 양이 약 120억 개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125개.
예. 그리고 이것의 대부분들이 바다에 버려지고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저희가 코로나 사태가 2차 대유행으로 번지고 있는 상황에서 어마어마한 환경 오염 및 쓰레기들이 현재 배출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러한 시점에서 전자식 마스크에 대한 고민들을 정부나 아니면은 우리 사용자들이 한번 좀 고민해보고, 우리 또 기업이 계신 분들이 이런 전자식 마스크를 통해서 좀 더 환경 발전에, 환경에 대한 도움이 되는 이런 식으로 좀 이 마스크 시장이 진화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전무님 말씀 오늘 잘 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제가 영상에는 저희 제품이 그 내에는 조립 설명서가 있거든요. 근데 조립 설명서가 있어도 이게 처음 나온 제품이다 보니까 처음에 조립하실 때 불편할 사항이 있을까 봐서 저희가 우리 맥가이버 전하고 함께 그 PUMAs1 조립 영상을 저희가 올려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음에도 꼭 시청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그 영상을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감사합니다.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